그러지, 심심한 게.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소개하겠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여수 지역구신 민병대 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여수 지역구신 최무경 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진권 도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전 순천시 의장님을 하셨고 현 전라남도 도의원 임종기 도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담양 출신이신 박종원 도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해양생태계 보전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이신 김길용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여수시 관광
우리의 자산이고 앞으로의 우리 농어촌 민박협회를 끌고 갈 수 있는 아주 대단한 분들이 이제 다 모이셨습니다. 한국 민박협회를 끌고 가는 과정에서 1년도 채 별로 안 됐지만 참 얼마 전에 그 장릉펜션 사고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가슴앓이를 하고 또 걱정도 많이 했고 또 그 과정에서 또 중앙정부의 많은
어떻게 만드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추경에 얼마라도 하여튼 뽑아놓기만 한다면 내년 예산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금액까지는 안 될지라도 근접해서 시설 개선할 수 있는 항목이 만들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관광자원과 인프라가 잘 갖춰진 것도 있겠지만 관광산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시민들이 친절과 따뜻한 서비스를 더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5시에 들어오십니까? 들어갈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6시에 들어오십니까? 바로 퇴근할 수도 있게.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내가 오늘 여기서 잘 우리 국회의원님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가 줄까요? 그냥 갈까요? 좀 이따가 해달라고 그러면 박수!
농성 장관이 다행히 우리 담양군 지역 국회의원이고 장관님이십니다. 이건 아니다.
펜션에서 우리 지금 저기 부회장님도 계신, 부회장님 안 계시죠? 저기 지금 지부장님하고 여수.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 동구 강화군 옹진군 출신 안상수 국회의원 인사 올립니다. 한국 농어촌 민박협회 이사회 및 워크샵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민박업계 발전 전략을 모색하는 자리가 되어서 여러분 모두 힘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농어촌 민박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6차 산업 육성이 시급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오늘 여수에서 열린 한국농어촌민박협회 이사회 총회에서 참석자들은 대규모 숙박시설이 들어서면서 농어촌 지역의 민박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지자체가 6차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또 농어촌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민박 면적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허가받지 않은 불법 숙박업소에 대한 단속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